미스터 제갈님은 다이어트를 너무 심하게 하셨나? 갑자기 살을 확 빼면은 얼굴이 늙잖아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오히려 인터뷰할 때는 너무 좋더라고. 인터뷰할 때 막 얼굴에 물광이 나면서 26기 경수가 생각날 정도로 되게 멀끔하고 좋았는데 나솔사계 나올 때 이번 모습 보니까 너무 확 나이가 들어서 나오셔가지고 갑자기 뭐 안 좋은 일이 있었나, 다이어트를 심하게 했나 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미스터 제갈님은 81년생, 81년생입니다. 미스터 제갈님의 직업도 반전인데 사실 미스터 제갈님이 자기소개하기 전에는 이분 직업이 그냥 헬스장 사장님이 아니면 복싱 관장님, 운동 쪽으로 이렇게 그런 분들 있잖아요. 태권도 관장이나 복싱 관장 이런 거, 그런 거 하시는 분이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 오늘 미스터 제갈님이 자기소개할 때 본인이 말한 직업은 삼성전자 휴대폰 사업부 영업 전략팀에 있대요. 그리고 이분이 재테크도 잘하고 돈도 별로 쓸 일도 없고 해가지고 돈 모아놓은 것도 많고, 그리고 아파트가 부산에 두 개가 있었는데 그 두 개를 지금은 팔고 서울이나 경기 쪽으로 올라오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결혼 준비가 다 되어 있으신 분이죠. 결혼 준비가 거의 완벽하게. 남자들 나이가 너무 많아요. 이게 모순이죠. 그래서 나이가 많은 대신에 결혼 준비가 되어 있고, 나이가 어리면은 결혼 준비가 안 되어 있고, 사실 나이가 이렇게 있어도 결혼 준비가 안 되어 있는 남자들이 태반이에요. 저도 그렇지만 나이가 많아도 아파트도 없는 사람들이 수두룩 빡빡해. 집 없는 남자들이 얼마나 많은데. 근데 이제 30대 중반, 초중반 때는 집을 이렇게 장만하기가 많이 어렵죠. 돈을 모으기도 어렵고. 그러니까 이게 좀 되게 아이러니하고 모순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 여자분들도 나이가 많으니까 공평하지 뭐. 어떻게 보면은 형평성을 맞추지 않았나, 이번 나솔 사계는. 그리고 여기 채팅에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인상이 아니라고 하시는데 그거 역시도 공감합니다. 여자분들이 별로 이렇게 좋아하는 인상이, 오히려 인터뷰할 때는 좋았거든요. 인터뷰할 때는 괜찮았는데 이번에 사계 나올 때는 얼굴이 되게 나이 들어서 나오신 것 같아요. 저 정도면은 사실 더 어린 여자들도 가능합니다. 현실에서는요. 안 돼. 너무 나이가 많아. 40대 중반이잖아요. 쉽지 않습니다. 나이가 이 정도 조건이면 삼성전자를 오랫동안 다니고 있고 재테크도 잘해놓고 재산도 그렇고 결혼 준비가 다 되어 있고 그랬을 때 이분이 이제 만난다면은 뭐 나이가 어린 30대 초반? 중반? 뭐 이런 얘기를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까지 막 잘 안 돼요. 왜냐면 여자분들이 옛날처럼 남자들의 능력을 어마무시하게 막 따지고 트렌드가 많이 바뀌었던데. 왜냐면 본인도 이제 돈을 잘 벌고 하다 보니까 그 나이대 여자분들 있잖아요. 30대 초중반 이 여자분들은 조금 능력이 아쉬워도 이런 남자 만날라 그래. 삼성전자를 안 다녀도 대기업 안 다녀도 약간 기왕이면은 약간 이런 스타일 만날라 그러고 그러는 것 같아. 그래서 너무 나이가 먹어버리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뭔가 현실적으로 얘기해보자면은 오히려 결혼정년기 30대 여자분들은 본인이 아무리 결혼이 급해도 미스터 제갈님처럼 40대 중반까지는 절대 안 만날 거고, 여자분들이 이제 나이가 40이 넘어야 그래야지 이제 미스터 제갈님을 고려하지 않을까. 그게 현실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자분들이 나이가 40이 넘어가면은 그때 이제 좀 제갈님 고려하고 하시지, 30대 분들은 이렇게 40대 중반이 남자분들을 직업이 괜찮아도 생각을 안 하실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맞아요. 요즘에 세상이 여자분들, 능력이 좋은 여자분들이 연하 만나는 세상이라 가지고 이 세상 자체가 트렌드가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어. 여자 나이 40이면은 저 나이 남자들이 거들떠도 안 볼 것 같다고요? 그러니까 요즘에 결혼이 어렵다니까요, 여러분. 제가 one pick으로 뽑고 있는 26기 순자님, 26기 순자님 나이가 40이에요. 근데 순자님이 나이 얘기를 하는 순간 남자분들 반응이 너무 막 확 티가 나더라고. 실망하는 티가. 그러니까 이게 만나는 게 어려워. 매칭되는 게 되게 어려운 것 같아. 순자님이 지금 딱 나이가 86년생, 40입니다. 40. 27기 영수랑 동갑이거든요. 아무튼 미스터 제갈님은 삼성전자에 다니고 있고 수원에서 살고 있대요. 취미는 운동, 인명구조 요원까지도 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26기 순자님은 경수도 거들떠도 안 봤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스터 제갈님은 아예 논외로 할 것 같아요. 아예 관심도 없고. 경수도 안 만났는데 뭐. 저는 미스터 제갈님이 26기 경수님 다운그레이드 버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단 순자님은 제갈님하고 전혀 좀 안 될 것 같아요. 안 만날 것 같아요.